이거 디자인 보고 어땠어요, 처음에? <laughs> 아니, 이게 맞아? 이 캐릭터 디자인이? 어? 이 캐릭터 디자인 보고 저는 그랬거든요. 지금 제가 처음으로 타인의 그 의견을 여쭙는 건데 이 캐릭터 디자인이 멋있었나요? <laughs> 처음에 볼 때? <laughs> 이제 무한의 열차 보기 전이에요. 보기 전에 모이잖아 한번 처음으로 주들이. 와, 난 이 장면을 보고 의심했어. 와, 이게 이 <laughs> 디자인. 아, 제가 너무 좀 그러긴 하는데, 아, 난 지금 봐도 너무 처음 그 그때 봤을 때 느낌이 떠올라가지고 웃음이 나. 아니, 이 맞박의 보석을 <laughs> 받고 이 씨 화염 화염 새끼라고 해가지고 머리에다가 이 지랄을 해놓은 게 맞냐고. 아니 뭐 제복이야 뭐 그렇다 쳐도 <laughs> 아니 뭐 씨, 파괴승 이런 건데 뭐 씨, 맞박에 <laughs> 상처나 있고 머리 이래가지고 그나마 얘는 나 얘는 얘는 나 갑자기 분홍색에서 초록색이 들어가고 막 미쳤어? 요런 애들은 무난하죠. 요런 애 요런 애까지는 무난한데 나 이 뒷, 뒷열 <laughs> 뒷열이 진짜 처참해. 뒷열이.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? 보고 나면 다 멋있어 보인다. 근데 나 그거는 진짜 난 그거는 열받더라. 그 렌코쿠 아빠 나올 때 씨, 머리 똑같은 거 개열받더라. 아니 이거 아빠 얘 얘 동생도 있지 않나요? 형제 있지 않아? 걔도 똑같지 않아? 이 머리? 다 똑같아. 머리가 다 이거야. 아니 씨 무슨 동물 동물들이야? <laughs> 씨 무슨 털이 털 털 똑같은 것처럼 무슨. 와, 그거는 진짜 그거는 나 못 봐주겠더라. <laughs> 씨, 거, 그거는 솔직히 아 진짜 계열받더라. 유전의 힘. 아, 그건 다 봤는데도 용서가 안 되더라. 와, 무한의 열차를 봤는데도 그 렌코쿠의 그 개멋진 개멋진 전투씬을 봤는데도 와, 그거는 난 용서 못 하겠던데. 대갈박 다 똑같은 거. 아무튼 되게 진짜 웃긴 부분이었고.